이게 안 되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성입니다. 어, 오늘은 시월 칠일 몇이냐? 이십일 시 이십사 분입니다. 어, 저번에 있었던 김제지평선 축제 줄다리기 대회를 이후로 처음으로 운동하는 날입니다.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지만 음, 어쨌든 오늘의 운동을 시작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운동은 가슴 운동 한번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 세트.
삼 세트 이십 킬로그램 원판, 총 사십 킬로그램, 바 오십사 점 이 킬로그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십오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육십사 점 이 킬로그램. 팔? 팔 세트? 아, 육십 킬로그램, 칠십, 칠십 킬로그램. 무서워서 못한다, 무서워서. 아, 마-, 마무리로 웜업하고 벤치는 마무리할게요. 아따, 씨.
윗가슴 운동, 인클라인 덤벨 아홉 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킬로그램. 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유, 힘들다. 아, 오늘 운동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시간은 열 시 삼십사 분인데요. 아, 운동을 많이, 한 벤치프레스 십 세트, 그리고 뭐, 덤벨, 인클라인 덤벨 한 몇 세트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사 세트 했나요? 그 정도 하고, 또, 삼두 삼 세트 정도 했는데요. 아, 이렇게 해서 원래 안 되는데 참, 그리고 시간이 금방 갔네요. 좀 쉬엄쉬엄 해서 그런가?
내일 아침 운동을 하게 된다면 스쿼트를 꼭 하겠습니다. <laughs> 잠이, 아우, 잠에 덜 깨가지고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일어나기만 하면 좋겠는데, 일단 오늘 운동 마치고 이제 편집해야 돼. 언제 자냐? 일단 오늘 운동 마이프로틴 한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끝내고 마칠게요. 가겠습니다. 안녕.